삼월 십일일 여자 농구 삼성생명 대 국민은행 분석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홈팀 삼성생명 대 원정팀 김밥과의 맞대결. 삼성생명 같은 경우 이번 시즌 사 위까지 주어지는 플레이오프 마지막 티켓을 잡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승리가 절실한 상황. 반면 원정팀 김밥 같은 경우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벌써 일 위 확정. 자, 후보 선수들에게 기회를 부여할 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삼성이 한 줄기 빛을 잡으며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김밥이 어디 까부냐, 너희가 무슨 플레이오프냐, 감당도 할 소리를 해라, 이렇게 나설 것인가. 양팀 데이터 바탕으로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삼성입니다. 리그 사 위를 달리고 있지만 지금 오 위인 비엠케이의 추격이 정말 매서운 상황입니다. 자칫 발 한번 잘못 디뎠다가는 그냥 나락으로 가고 올 시즌 바로 문 닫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사 위 자리를 사수하기 위해서는 김밥이라는 넘사벽을 넘어야 되는 상황. 전적 구 승 십육 패, 최근 다섯 경기에서도 이 승 삼 패입니다. 상대 전적에서 아직 이겨본 경험이 없는 삼성. 과연 이번 휴식기를 통해서 체력 보강 그리고 선수들의 짜임새 있는 농구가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승률 삼십육 퍼센트, 홈 승률 사십오 퍼센트, 원정 승률 이십구 퍼센트의 삼성. 반면 원정팀 김밥 대단합니다. 지금 구 할 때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리그 일 위를 확정 지은 상황. 삼십이 승 이 패, 최근 다섯 경기에서도 사 승 일 패입니다. 상대 전적에 있어서 거의 삼성생명을 샌드백 두들겨 패듯이 두들겨 팼다. 상대 전적에 있어서 오 승 무패, 오 승 무패, 굉장하다. 어마무시한 활약입니다. 여기에 승률 구십이 퍼센트, 홈 승률 팔십오 퍼센트, 원정 승률 백 퍼센트입니다. 아직 원정에서 패배를 당한 적이 없어요. 그만큼 뜨거운 뜨거운 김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우승을 확정 지었기 때문에 후보 선수들을 대거 내보내고 주전들에게 휴식 보장해주면서 체력적 안배를 뛰어넘어서 이제 부상까지 조심하게 해야지 되는 김밥. 과연 이번 삼성과의 경기에서 주전들을 투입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이게 정말 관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연 삼성은 제발 제발 기도해야 됩니다. 김밥의 주전들이 나오지 않기를. 자, 득점에 있어서 육십육 대 팔십, 하늘과 땅 차이. 어시스트 플레이 또한 십육 점 구 개 대 이십일 점 공 개로 김밥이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턴오버 개수에 있어서만큼은 아주 티끌만큼 삼성생명이 앞서고 있다는 거. 팀 실점에 있어서 칠십 대 칠십일, 이건 뭐 앞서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삼성 스틸 개수에 있어서 칠 점 팔 개 대 오 점 오 개로 삼성이 조금 유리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리바운드에 있어서 삼십팔 점 삼 개와 사십이 점 이 개로 김밥이 높이에서 우위를 보여주고 있다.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김밥이 좀 쉬어가는 경기를 할 것인가, 아니면 삼성이 좀 따라갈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낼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에서 삼성 같은 경우 하나원큐를 상대로 또 승리를 챙겨가면서 사 위의 불씨를 당겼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휴식기가 길어진 여자농구입니다. 과연 이번 경기 김밥과의 대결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과연 배혜윤이 김밥을 재워줄 수 있을 것인가? 지난 경기에서 필드골 앞서면서 승리를 가지고 오는 모습을 보여줬고, 무엇보다 리바운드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몸싸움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 삼성 같은 경우 미친 듯이 침 흘리면서 공 따라가야 됩니다, 여러분. 반면 원정팀 김밥 역시 김밥이었습니다. 일 위를 확정짓고 나서는 역시 주전들에게 휴식을 많이 부여했습니다. 마지막 경기, 최근 마지막 경기가 우리은행과의 경기였는데 박지수 선수와 강이슬 선수가 한번 담길 뻔했습니다. 위험천만한 상황이 왔었어요, 김밥 같은 경우. 그걸 알기에 과연 이번 삼성과의 경기에서 주전들을 내보내냐 안 내보내냐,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이 두 팀 간의 맞대결, 삼성은 승리가 절실하고 김밥은 주전들의 부상이 일어나면 안 되는 상황. 두 팀 간의 맞대결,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삼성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배혜윤과 윤예빈 선수를 뽑아봤고, 이 두 선수가 삼성을 이끌 선수입니다. 특히나 배혜윤, 배드리지라고 불릴 정도로 높이에서 몸싸움 나쁘지 않고 삼성을 또 이끌어주는 선수입니다. 최근 지난 경기에서 이십팔 득점에 십일 리바운드 어마무시한 활약을 하면서 지금 하나은행을 잠재웠습니다. 여기에 윤예빈 또한 살아나줄 필요가 있고, 주전 이주연 뿐만 아니라 고르게 지금 활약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김밥을 넘지 못한다면 사 위 자리도 위태위태, 비엠케이가 똥꼬를 바싹바싹 추격하고 있다는 거 참고해야 되는 겁니다. 과연 삼성생명의 임근배 감독이 어떠한 플랜을 갖고 나왔을까? 주전들을 살려가면서 팀 경기를 풀어가야 됩니다. 김밥 한번 때려잡으면 팀 분위기 쭉쭉쭉 올라오는 건 시간 문제. 사 위를 지키러 가자, 삼성생명. 반면 원정팀 김밥, 김밥 같은 경우 이제 뭐 걱정이 없습니다. 주전들에게 충분히 휴식을 부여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엄서희와 김소담 선수를 키 플레이어로 뽑아봤고, 자, 박지수가 지금 뭐 주전으로 등판할지 안 할지, 강이슬이 나올지 안 나올지 이게 관건이에요. 자, 내가 케이비 감독이라고 생각해도 벌써 확정 다 지어줬고 지금 후보 선수들에게 기회를 부여하면서 좀 키워갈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김소담이라든가 엄서희, 박지수와 강이슬을 대체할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자, 미리미리 자라난 새싹들에게 물도 주고 비료도 주고 경험치 쌓아가면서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일 위 확정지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할 필요가 있겠느냐. 염윤아라든가 심선영 이런 고참들을 투입시키면서 나머지 선수들, 하위권 후보 선수들을 좀 더 키워나갈 필요가 있다. 박지수와 강이슬이 빠진다고 하면은 김밥 위태위태, 삼성도 쉬운 상대가 아닙니다. 그렇게 후보 선수들이 얼마나 풀어갈 것이냐. 박지수와 강이슬이 부상으로 빠졌을 때를 생각하면 이 두 선수들이 잘 자라줘야 되는 부분. 자, 무엇보다 주전 박지수, 강이슬이 등판하냐 안 하냐 이게 관건입니다. 김밥 일 위 확정지은 상황에서 좀 더 쉽게 갈 것이냐, 아니면 이거 후보들이 나와서 반란을 한번 일으켜줄 것인가. 후보들이 나와서 삼성 때려잡으면 정말 케이비는 극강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삼성이냐 주전 빼고 나올 김밥이냐, 두 팀 간의 맞대결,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삼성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삼성은 물러설 길이 없다. 플레이오프 사 위까지 진출할 수 있는 이번 시즌 처져서는 안 되는 상황. 우승을 확정지은 김밥이 원정길에서 무리해서 주전들을 띄울 생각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휴식 후 경기라 할지라도 주전보다는 후보들에게 기회를 부여할 것으로 생각되는 김밥. 그런 김밥을 상대로 안방에서 삼성은 무엇보다 승리를 챙겨가야 된다는 거. 그렇기에 삼성에게 한 표를 줬고 우리는 뭐다? 핸디 연오바까지 봐가면서 정답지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기자의 핸디 연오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